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자, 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참 이게 저희 각청이 갑자기 3.0부터 해서 떡상을 시작하더니 사실 이미 티어 리스트 기준으로는 오를 수 없는 경지까지 올라왔다고 보여지거든요. 좀 이게 과대평가된다라는 말이 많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경지에 오를 수 있다고 거론이 되는 것만 생각을 해보더라도 정말 각청 픽률도 높고 되게 좋아졌어요.
쉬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긴장을 너무 늦춰선 안 돼.
아, 엄청 좋아졌어 진짜로. 나는 원신 여태까지 보면서 한 번도 다이루크보다 각청이 높았던 적을 본 적이 없었는데 3.0 들어가면서 처음으로 높아졌어요. 근데 그 각청 제가 지금 6돌이에요. 저는 각청이 뭐 6돌을 하면 이것저것 많은데 6돌인데 과연 6돌 각청이 반함결록을 끼고 번분 4세트를 끼고 811이면 어느 정도까지 셀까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60에 200이고 원소 mastery 300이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셀지는 모르겠어. 사실 각청이 제가 세팅이 이렇게 돼 있어도 나선에서 한 번도 애들을 찢어본 적은 없거든요. 각청으로. 세팅 저렇게 해도 각청은 각청이었어. 근데 지금 나히다 2돌을 업고, 제가 나히다가 2돌이에요. 나히다 2돌을 업고 얼마나 셀지는 한번 궁금하네요. 나히다 2돌이 지금 번개랑 풀 촉진 기준으로 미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엄청 기대돼요. 진짜. 나 진짜 완전 기대하고 있어. 자, 한번 봅시다. 각청 얼마나 세졌나. 아, 너무 궁금해. 미쳤나봐. 자, 갑시다.
미견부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근데 내가 각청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몰라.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하! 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뭐야?
아?
다 어디 갔어?
허!
뭐지?
아? 아묘의 환상!
이게 하늘의 이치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어디 갔어, 애들?
전부 다 보인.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자! 가자. 헛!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아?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나와라 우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와, 이게 맞아?
어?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헛! 헛!
와, 개세네. 와, 세다. 와, 우리 각청이 너무 달라졌어. 여긴 뭐였지? 아, 이거.
구수병초.
단재의 이름으로. 휴! 이?
우리 집에 놀러와. 퍼져라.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하! 하!
하늘이 만물을 움직인다.
<laughs> 야, 너 각청한테 그렇게 군갈기면 어떡해.
레이븐, 어둠의 갈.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헛! 헛! 가자. 아? 아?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야, 실화야 이거?
난공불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와, 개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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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필드에 있는 검기 잡은 줄 알았어. 와, 야, 이거 각청 올라가겠는데? 근데 각청은 확실히 돌파 효과가 생각보다 거지 같긴 해.
구수병초.
영돌이나 뭐, 씨.
나와라, 우주! 자! 하! 하! 헛! 나와라, 검의 그림자.
이거,
어이?
암야의 환상.
아, 실수했다.
우리 집에 놀러와.
가자. 하! 하! 야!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와, 딜 뭐야.
아묘의 환상!
미쳤나봐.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게 맞아?
아녀
퍼져라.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와,
하! 헛! 헛! 하!
이거 아닌데.
야!
각청 이거 아닌데.
헛! 아? 헛!
암야의 환상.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기억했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하! 응?
와, 육돌각청이에요. 육돌각청인데, 진짜 좋아. 지금 육돌각청이고 60에 200이고 반함 3제고 성유물 범분 4세트고 운명의 자리 6돌이고 특성이 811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그거야. 중요한 건 뭐냐면 얘는 이렇게 해도 존나 약했어. 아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게. 이렇게 얘기해도 이렇게 세팅을 해도 존나 약했어. 세팅이 그리고 그렇게 좋지도 않아. 내가 범분이 좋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 반함인데 이 정도면 세팅 그렇게 안 좋은 거야. 그동안 번개는 풀 없이 어떻게 게임을 해온 건가? 그 게임에서 안 썼잖아. <laughs>
난공불락.
번개는 역시 역태까지 안 썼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와, 타이나리 사이노 각청 중에서 각청이 제일 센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나 사이노도 전무고 타이나리도 전무고 각청은 솔직히 얘기하면은 여기서 성유물을 좀 바꿔가지고 무기를 회광을 끼는 게 더 세요, 반함보다는. 근데 제가 치확이 딸려서 번분이 없어요. 그래서 치확이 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반함을 껴야 되는데, 와, 엄청 세네요. 각청은 이제 그냥 써도 되겠다. 아, 난 사실 누가 각청 키운다 그러면은 나선비경 12층 하고 키우세요 라고 하는데, 나히다 있으면 각청 키워도 돼, 이 정도면. 아니, 각청이 6돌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6돌이 뭐가 센 게 아니야 얘는. 그래봤자 번개원소 피해 6% 따로따로 다 해봤자 이게 일반 공격 하나, 강공격 하나, 원소 전투 스킬 혹은 원소 폭발 스킬 해봤자 6, 4, 24, 24%밖에 안 올라. 사이노 2돌이 50% 올라요. 각청은 돌파한다고 그렇게 세지는 캐릭터가 아니야. 사이노 2돌이 번개 피해가 50%가 올라. 각청 6돌이 24% 오르고. 그러니까 이게 물론 내가 명함보단 세겠지. 당연히 명함보단 센데, 얘는 6돌이 막 그 가무급으로 개사기 캐릭터가 아니라서, 이게 나는 이게 일이라서 안 그런데, 원신을 하는 유저는 누구나 애정 캐릭이 생겨요. 누구나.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다? 내 애정 캐릭을 강하게 해줄 서포터가 원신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호두든 봐봐, 이거 봐봐요. 호두든 클레든 다이루크든 아, 쓰고 싶으면 쓰세요. 애정이면. 그 대신 야란만 붙여줘. 야란 좀 세게 만들어서. 그게 원신에서 보여줄 수 있는 참 애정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근데 나히다도 그 급에 껴요 지금. 나히다가 우리의 애정을 지켜줄 수 있는 캐릭이야. 애정을 지켜줄 수 있는 캐릭은 꼭 필요합니다. 원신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얘네들이 왜 중요한지 알아? 아, 형, 근데 나는 야란은 별로 생각이 없는 게 다이루크, 호두, 클레가 애정이 아니야. 좋아하는 불캐릭이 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형, 나는 닐루도 없고 사이노도 없는데 나히다를 꼭 뽑아야 될까? 아니, 나히다랑 쓸 때 좋아할 메인 딜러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 되게 중요하다니까. 솔직히 원신에서 이거 이상 중요한 건 없어. 내 애정 캐릭을 강하게 해줄 서포터. 원신은 진짜 이거 이상은 중요하게 단 하나도 없어요. 이거 봐. 근데 진짜 재밌어. <laughs> <laughs> 야, 이 정도 딜이 나오면 각청같이 스타일리시한 캐릭터는 존나 재밌지. 아니, 나 유바하려고 그랬는데 잠깐 몇 마디만 더 할게요. 솔직히 이 스킬이 대시고 궁이 연타 날리고 광역으로, 그리고 지금 이 스킬도 심지어 촉진 터질 때마다 초기화돼서 계속 이거 갈길 수 있는데, 솔직히 게임 스타일로 보면은 요즘 최신 나오는 캐릭보다 더 재밌다고 할 수 있는 게 각청이에요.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눈 깜빡이지 말라고.
진짜로. 근데 이 각청이 이렇게 재밌다고? 야, 이렇게 재밌는데 세다고?
시간을 되찾다간 일을 끝맺
아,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점, 나히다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번분 4셋이어야 돼요. 원번치 끼고 공격력 잘 챙겨야 돼.
버려.
그러니까 공격력도 챙기고 원소 마스터리도 챙기고 치확치피도 다 챙겨야 되는 게 각청이야. 그래서 존나 힘들긴 해, 세팅이. 와, 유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